오토드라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전세계 최신 군사 차량, 방위 기술, 첨단 혁신에 대한 리뷰와 정보를 제공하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최신 미사일, 현무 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향상된 성능, 사거리, 전략적 중요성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무 사는 대한민국의 최신 세대 탄도미사일로 국가방어 능력을 강화하고 억제력을 높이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이전 모델인 현무 삼보다 사거리와 정밀도가 모두 개선된 것이 특징입니다. 현무 사는 대한민국 국방과학연구소 에드에서 설계 및 제작하였으며 지역 안보 상황과 변화하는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군의 미사일 현대화 노력의 일환입니다. 현무 사의 사양을 살펴보면 이 미사일은 지상 발사형 탄도미사일로 통상탄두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는 변형에 따라 최대 약 팔백 킬로미터에 이르며 이를 통해 지역 내 전략적 요충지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미사일에는 관성항법과 위성 기반 위치 결정 기술이 결합된 고급 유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목표물에 대한 높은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정밀 타격 능력은 방어와 공격 전략 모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무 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기동성과 배치 유연성입니다. 이 미사일은 이동식 발사 차량 티이엘에서 발사가 가능하며 이를 통해 신속한 배치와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동성은 선제 공격 위험을 줄이고 미사일 체계의 생존성을 높입니다. 또한 발사 준비 시간이 짧아 한국이 잠재적 위협이나 긴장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현무 사는 고체 연료 추진체를 사용하며 이는 기존 액체 연료 미사일에 비해 큰 향상점입니다. 고체 연료 미사일은 안정성이 높고 보관이 용이하며 발사 준비 속도가 빠릅니다. 이를 통해 현무 사는 신뢰성 높은 무기 체계로 긴급 상황에서도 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미사일은 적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회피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목표 달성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현무 사는 다양한 유형의 통상 탄두를 탑재할 수 있어 군사기지, 인프라, 전략 요충지 등 다양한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높은 정확도와 강력한 탄두 옵션을 결합하여 대한민국의 다용도 전략 억제 수단을 제공합니다. 사거리와 기동성까지 더해져 한국군의 전략적 전력 강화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현무 사 개발은 또한 한국의 국산 방위 기술 투자 확대를 반영합니다. 첨단 미사일을 국내에서 생산함으로써 외국 의존도를 줄이고 기술 기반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사일 시스템의 지속적 업그레이드와 새로운 위협에 대한 적응을 가능하게 하여 미래에도 높은 효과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전략적으로 현무 사는 지역 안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미사일의 존재 자체가 잠재적 적에 대한 억제력을 제공하며 한국이 공격을 받더라도 신속하고 결정적인 대응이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기동성, 정확성, 첨단 유도 기술의 결합은 한국의 다층 방어 전략에서 핵심적인 요소이며 다른 미사일 시스템과 방공 기술과 함께 통합 방어망을 형성합니다. 방위 기술에 관심 있는 시청자에게 현무 사는 현대 미사일 시스템이 복잡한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고체 연료 추진, 첨단 유도 시스템, 이동식 발사 능력, 전략적 억제 기능 등 다양한 기술적 특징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무 사 개발은 기술 우위를 통한 방위력 강화가 현대 군사 전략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현무 사 미사일은 한국의 방위 능력에 중요한 진전을 의미합니다. 장거리, 높은 정확도, 기동식 발사, 신뢰성 높은 고체 연료 추진 등 강력한 특성을 갖춘 현무 사는 국가 전략 자산으로서 큰 가치가 있습니다. 국가 안보 강화뿐만 아니라 효과적인 억제 수단으로 지역 안정에도 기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오토드라이브 채널을 구독하여 전세계 최신 군사 기술과 방위 시스템에 대한 보다 심층적인 리뷰와 정보를 받아보세요. 구독은 저희가 더 많은 고품질 콘텐츠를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